안녕하십니까. 네, 양지꽃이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장미과의 다년초고요. 이 양지꽃 무리들이 한 이십여 종 되는데요. 그 양지꽃 무리 중에 기본종입니다. 햇볕을 좋아해서 양지 쪽에 자라는 식물이라서 양지꽃이라고 합니다. 이 양지꽃도 나물과 약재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맛이 담백하고 쓴맛이 없어서 봄철 나물로 먹으면 맛과 약성을 모두 기대할 수 있고요. 작지만 약성이 뛰어납니다. 뿌리째 캐서 말려두고 차 대용으로 달여 먹으면 허약한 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약초입니다. 이 양지꽃 무리들은 다 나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살짝 데쳐서 된장이나 간장에 무치고요. 된장국으로도 이용합니다. 또한 꽃은 음식 위에 얹는 식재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약재로는 이 양지꽃과 개소실한개비, 도량지꽃을 다 같이 치자연이라는 약재로 씁니다. 양지꽃 무리지만 뱀딸기는 삼해, 딱지꽃은 위릉채란 다른 약재로 씁니다. 그러나 약효는 비슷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 양지꽃은 맛은 달고 따뜻한 성질이고요. 독성이 없습니다. 이 양지꽃은 약효도 좋지만 영양성분이 풍부해서 옛날부터 춘궁기에 부족한 식량을 보충해주는 구황식물로 이용한 식물입니다. 뿌리째 캐서 잘게 썰어서 쌀과 함께 밥을 해 먹고요. 뿌리째 나물로 먹으면 입맛이 나고 위장이 튼튼해지며 힘이 나고요. 몸이 튼튼해집니다. 이 양지꽃은 허약한 사람은 물론이고요. 기력이 약해진 중장년층이 오래 달여 먹으면 스태미너가 강화되고요. 원기가 왕성해집니다. 모세혈관을 튼튼히 해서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요. 혈압을 낮추고 각종 혈관성 질환을 예방치료하고 당뇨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건위작용이 있어서 위를 튼튼히 하고요. 소화를 잘 되게 하며 위장의 염증과 아랫배의 통증을 없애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네, 또한 이 양지꽃은 간에 좋은 약재인데요. 간경화 등 간질환을 치료하고 눈을 밝게 해줍니다. 여성이 생리가 고르지 못하고 뱃속이 냉할 때, 또한 젖이 잘 나오지 않을 때 이 양지꽃을 뿌리째 달여 마시면 차츰 증상이 호전됩니다. 수렴성 지혈작용으로 각종 출혈 증상에 좋고요. 또 이 양지꽃은 종기나 종양을 삭이고 각종 염증에 효능이 좋습니다. 이 양지꽃이 염증에 효과가 좋은 것은 체내 염증 반응 원인 물질인 활성산소를 구십 퍼센트 가까이 제거하고요. 염증 단백질 활성도 오십 퍼센트 가까이 억제하는 것에 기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진통, 진정작용이 있어서 관절의 통증, 신경통, 통풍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이 양지꽃 봄철에 나물로 또는 뿌리째 캐서 차로 달여 마시면 아주 좋습니다. 약재용 기본용법은 잘 말린 것을 하루에 십오 내지 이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 양지꽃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